그 남자의 눈빛이 계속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다. 지하철역 스쳐 지나갔던 짧은 순간. 하지만 확실히 느꼈다. 그는 나를 알고 있었다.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나도 그를 어디선가 본 적이 있다는 사실이었다. 방으로 돌아온 나는 진아의 이름을 검색했다. 그녀의 SNS는 며칠 전 멈춘 채였다. 하지만 마지막으로 올라온 사진 한 장. 익숙한 배경, 익숙한 실루엣, 사진 속 내 뒷모습이었다. 이건 사건 당일 밤이다. 장소는 크로노스 지하 라운지. 진아는 내 앞에 앉아 있었고 누군가가 뒤에서 둘을 찍은 듯한 구도였다. 카메라를 들고 있었던 건 누구였을까? 그 남자? 검은 모자? 사진의 메타데이터를 확인했다. 시간 17. 장소 태그 위치 없음. 업로드 기기 알 수 없음. 모든 흔적이 지워져 있었다. 정확하게 누군가의 의도로. 그날 밤 나는 또다시 악몽에 시달렸다. 좁은 방 안. 누군가 문을 두드린다. 민우야. 낯익은 목소리. 그러나 문을 열자 아무도 없었다. 눈을 떠보니 손에는 핸드폰이 쥐어져 있었다. 알 수 없는 메시지 하나. 기억은 네 편이 아니야. 보낸 사람 없음. 수신 시간 없음. 삭제도 되지 않았다. 나는 기억 속에 숨어있는 누군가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. 문제는 그게 나 자신일지도 모른다는 것. 엔딩. 핸드폰 GPS에 남은 마지막 위치. 낡은 고시원의 문 앞, 그리고 사진 속 검은 모자가 다시 나타났다.